안녕하십니까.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코로나19로 인하여 우한폐렴이라고 하죠. 이것을 인해서 인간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거기에 대해서 잠시 짧게 이야기하면서 오늘 유튜브를 촬영합니다. 저는 혜숙TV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이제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만나고 싶어도 잘 만나지도 못하고 교회 예배도 잘 못 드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정부에서 그렇게 지침했지만 우리가 때로는 그런 예배 때문에 반발하는 것도 있지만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인간관계에 있어서 무엇이 또 중요하고 무엇이 소중한지 또 무엇이 우리가 그동안 인간관계 속에서 문제였는지를 다시 되돌아보는 시간, 그런 시간을 또 갖게 되는, 어쩌면 아프지만 또한 소중한 시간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소중한 것이 무엇이고 진정한 만남이 무엇인지 새로 또 배워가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정말로 우리는 먼저 많은 이렇게 복잡한 이렇게 사회 구조 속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하지만 깊이 있는 만남을 갖지 못하고 그냥 참 얕은 만남 속에서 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이 있음을 봅니다. 이번 우한폐렴 코로나19로 인해서 정말로 우리가 먼저 다시 하나님과의 만남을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과의 만남, 그리고 또 사람과의 만남, 십자가, 주님과의 만남, 그리고 이웃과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했는데 정말 우리는 거기에서 다시 한번 진정한 내 이웃이 누구인지 하나님께 또 물어보며 그렇게 또 나아가는 시간들, 그런 시간들이 되면 좋겠고요. 그리고 정말로 인간관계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보는 하나님을 우리가 느끼고 살아가는지 거기에 대해서 정말로 다시 한번 깨닫고 배워가는 그런 시간들이 되지 않을까 그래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기도함으로 우리가 새로운 차원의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또 그렇게 또 우리가 삶 가운데 그렇게 또 체험하는 그런 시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기도하면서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황폐해지고 정말로 그런 게 물론 문재인 정부가 잘못한 것도 있지만 우리 믿는 우리가 잘못했던 거, 우리가 말씀 가운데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우리의 욕심과 이기심과 분냄과 다툼과 방탕함과 투기함과 때로는 술 취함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살았던 우리의 모습들이 있었음을 또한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시 우리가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시간들 되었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제 한창 지금 총선이 돌입되고 있는데요. 저는 또 개인적으로 기독자유통일당 19번이죠. 19번 코로나19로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저는 코로나19 기독자유통일당 19번을 응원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지기를 이 시간에 또 기도하면서 또 그렇게 나아갑니다. God bless you. 기독자유통일당 19번입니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저는 혜숙TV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